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사과하면 지는 정치일까, 끝까지 가는 정치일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정치 보면서 마음 편한 분 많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 한동훈을 지지해 주신 분들, 그중에서 여성 지지자분들의 마음은 더 복잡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한동훈 대표님이 사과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걸 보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느끼셨을 겁니다. 왜 사과를 해? 사과하면 저쪽이 더 물고 늘어질 텐데. 우리가 지금까지 당한 게 얼마인데. 이 감정 틀리지 않습니다. 이건 예민함이 아니라 경험에서 나온 판단입니다. 저는 오늘 사과가 맞다, 아니다를 말하려는 게 아닙니다. 그건 이미 각자 결론이 다르니까요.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싸우고 있는 이 방식이 과연 끝이 있는 싸움인가? 정치를 전쟁에 비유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지금 이 판은 이겨도 상처만 남고 져도 끝인 장기전 양상입니다. 손자병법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장기화된 전쟁에서는 이긴 쪽도 죽는다. 저는 요즘 이 말이 자꾸 떠오릅니다. 사과하면 지는 정치, 절대 좋은 정치 아닙니다. 그런데 사과조차 못하는 정치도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치는 결국 버티는 정치가 아니라 고립되는 정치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동훈 대표님의 발언을 잘 보셔야 합니다. 그는 제가 잘못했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징계는 조작이고 정치 보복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과 당원들이 걱정시킨 점에 대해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송구하다고 했습니다. 이건 굴복입니까? 아니면 책임입니까? 저는 이걸 항복의 사과라고 보지 않습니다. 이건 나는 도망가지 않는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전쟁 중에 지휘관이 병사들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 싸움이 길어져서 너희를 지치게 한 건 내 책임이다. 하지만 나는 이 전장을 떠나지 않는다. 그런데도 분노가 가라앉지 않는 이유, 저도 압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동안 너무 많이 버려졌기 때문입니다. 항상 지지층이 참고, 항상 지지층이 이해하고, 항상 지지층이 손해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과라는 단어만 나와도 또 우리를 내려놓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이 먼저 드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누군가를 훈계하고 싶지 않습니다. 정치는 원래 그런 거다, 전략이다, 이런 말 저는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이 말만은 드리고 싶습니다. 사과해서 지는 정치 말고 사과해도 끝까지 가는 정치가 필요합니다. 일각에서는 뭐 차라리 한동훈이 장동혁 찾아가서 작은 정치하지 말라고 호통 쳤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아이디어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묻고 싶습니다. 지금 그 장면이 나오면 이 싸움이 끝날까요? 아니면 더 커질까요?
지금은 불을 질러서 통쾌할 타이밍이 아니라 불이 번지지 않게 판을 관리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정치는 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아닙니다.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오늘의 사과가 통쾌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도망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 저는 한동훈이 사과해서 지지하는 게 아닙니다. 사과하지도 도망가지 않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지지합니다. 그리고 그를 지지해온 분들이 상처받게 받지 않게 가는 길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해야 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싸움에서 누가 더 크게 소리치느냐보다 중요한 건 누가 끝까지 함께 가느냐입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조금 차분하게 하지만 진심으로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전쟁, 이기더라도 혼자 남으면 패배입니다. 같이 가야 이깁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